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예. 그렇게 폰을 분, 폰을 잡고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혼자 힘들어하고 뭐 가까운 친구들이 있는 데서 그런 안 보이던 모습을 보인 적은 있겠지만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
누구나 다 해본 그런 거 안 해보셨다고요, 래원 씨? 자니? 진짜 없어요?
저는 없었던 것 같아요.
어, 네. 래원 씨가 좀 술에 강한 타입이셔서 그 연인이 아닌데 되게 괜찮아 보이고 자꾸 막 이렇게 막 장난치고 싶고 괜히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 센 척도 하고 싶고 하는 그런 감정들은 누구나 다 연애하기 전 그 연애가 성공을 하든 혼자 좋아만 했든 뭐 그런 어떤 이제 상대에 대한 호감과 그런 궁금증이 막 폭발하는 어떤 그런 자리, 그런 것들은 다 겪어본 거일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음 그리고 아마 이렇게 술을 마신 척하고 이렇게 좀 덜 마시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었죠. 네.